이 차량은 이천일 년 베르나 수동입니다. 베르나 수동이고요. 범퍼부터 보면, 음, 깨끗하네요. 뭐 이런데 뭐 잔잔하게 스크래치가 있고 하긴 하지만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런데도 범퍼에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에이, 뭐 상관없어요. 뭐 괜찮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음, 괜찮고요. 저 파리가 뭐 이, 이게 뭐지? 어, 이상한 파리 같은 게 하나 죽어있네. 자, 일단 전면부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굉장히 좋네요. 저 옆에 쭉 한번 살펴볼게요. 음, 휠이 있고요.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새 타이어가 왜 껴져 있지? 어, 자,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볼게요. 햇빛에서 햇빛 이렇게 옆에서 보면 막 크랙같이 막 거미줄처럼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거의 고질병이에요. 어, 오래된 연식이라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뭐 이렇게 부러진 거, 아유 좋아요. 이런 거 굉장히 좋아요. 멋있잖아요. 멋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이거 새 건가? 아, 뒷타이어는 없네요. 자, 휠 있고요. 범퍼 한번 볼게요. 범퍼는 이렇게 스크래치가 여기 좀 있네요. 이렇게 여기, 여기도 좀 있고, 음, 뭐 여기도 좀 있고 괜찮습니다. 이런 걸로 감가하지 않아요. 연식이 이천일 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 감안하고 구입을 하는 거예요. 옵션은 엘이라고 적혀 있고요. 차종명은 베르나라고 적혀 있네요. 어, 뭐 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고, 아우, 굉장히 뭐 일단 전체적으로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뭐 옆에도 뭐 깨끗하네요. 아, 깨끗해요. 뭐 휀다 같은 게 이렇게 좀 약간 있긴 하지만 깨끗합니다. 뭐 이거보다 어떻게 더 깨끗해. 이천일 년이. 이 정도면 A급이죠. 이 정도면 새 차지 뭐. 자, 하부 부식을 한번 볼게요. 아이고, 그냥 하부도 그냥 깨끗해요. 어이구, 깨끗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깨끗하네요. 이렇게 깨끗해. 아유, 깨끗합니다. 뭐 이런데 잔잔하게 이렇게 좀 이제 문짝을 활짝 열어서 차주분이 어, 그런 거겠죠. 이제 페인팅이 벗겨지면서 뭐 이런데 살짝 부식이 나긴 했지만, 음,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다는 얘기는 감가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자, 본네트를 열어서 이쪽도 한번 부식을 볼까요? 음, 어우, 깨끗하네요. 뭐 스텝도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뭐 이런 거 괜찮아요. 잔잔하게 이렇게 스텝에 있는 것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스텝이 있는데, 아유, 괜찮습니다. 이천일 년인데 뭐 새 차예요. 자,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 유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네트도 약간씩 좀 찌그러지고 그러긴 하네요. 자, 보네트를 열어보면 일단은 보네트 앞에 스티커가 있는 걸 봐서는 아, 이 보네트는 오리지널이구나, 갈린 적이 없구나. 이런 데도 보시면 보네트의 탈부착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전판도 깨끗하고요. 전판도 어디 망치로 쳐가지고 일부러 퍼낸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어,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어, 이 휀다도 안 풀었네 이거. 어, 휀다도 안 풀었네요. 자, 하우스 쪽도 다 깨끗하고요. 음, 저쪽도 깨끗하고 이쪽도 다 깨끗합니다. 자, 연식은 한번 닦아볼게요. 음, 지금 이렇게 닦으면 일유라고 적혀있죠. 일유. 이게 이천일 년에 의미하는 겁니다. 이천일 년이고요. 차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천일 년이라고 닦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일유 저기 있죠. 일유, 일유 블라블라 이육사 블라. 이게 이제 이 차는 이천일 년이다 뭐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뭐 엔진 모르겠어요. 컨디션을. 일단은 누유는 없네요. 어, 전체로 봤을 때 누유는 누유 자체가 아예 없는 걸 봐서는 누유가 없네요. 어, 그 대신 벨트는 이제 거의 맛이 갔다. 어, 벨트는 이제 썩을 대로 썩었다. 벨트는 다 썩었네요. 어, 보시면 다 크랙이 가가지고, 에이, 수만 더러워졌네. 크랙이 가가지고 벨트는 맛이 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아요. 벨트 막 가도. 아, 저는 좋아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를 열어서 후미 쪽의 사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나 림번이라고 적혀 있고요. 림번. 여기 림번. 어, 뒤에 휴지가 있네요. <laughs> 자, 뒤에 볼게요. 어, 뒤에 뭐 깨끗하네요. 전혀 잘린 곳이 없습니다. 스팟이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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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있고요. 여기도 스팟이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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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있는 걸 봐서는 아, 이 차는 앞뒤에는 사고가 없구나. 이거 뭐야? 뭔가 이게? 에이, 체, 아, 체인이네요. 체인. 차주가 버린 체인. 스노우 체인. 앞으로 칠 개월이 지나야 쓸 수 있는 저 체인. 그리고요, 음, 이렇게 있고 차 닦아주는 솜방망이 같은 게 있고요. 아, 이 또 뒤에서 냄새가 한약 냄새가 나지? 어우, 한약 냄새가 나고 뒤 백판넬은 뭐 깨끗하네요. 음, 깨끗합니다. 사고가 없다는 말이죠. 음, 뒤에 보시면은 음, 아주 깔끔해요. 좋습니다. 자키가 있고요. 자, 다 돌아가겠습니다. 자, 뭐 트렁크 뭐 갈려도 상관이 없긴 하지만 탈부착의 흔적이 전혀 없네요. 자, 좋습니다.
키를 가지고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일단 시트는 없습니다. 시트는 없고요. 일단 알 수 없는 이 정체에 이게 뭔가요? 이게 옥, 옥으로 된, 이게 옥으로 된 시트인가요? 옥 시트? 그래서 음이온이 나오면서 운전자의 어떤 그 길을 맑게 해주는 그런 옥 시트는 가 맞는 것 같네요, 진짜. 이게 옥 굴러가는 소리가 나네. 자, 뒤에 보면은, 아, 뒤에 뭔가 이거? 삼성. 예? 아, 이미 가져간 거네요. 아, 이미 가져간, 뭐 키홀더 같은 거네요. 이미 가져간 거구나! 자, 이미 가져간 거고요. 아, 여기도 옥! 옥으로 돼 있는 이 옥. 아, 굉장히 이거 비쌀 것 같아. 이거 중고나라에 팔면은 이거 제값을 받을 수 있나? 여기 휴지 같은 거 있고요. 뭐 휴지는 이따 득템을 하게. 저기 무슨 드링크 음료제, 어, 뭐 있네요. 자, 좋습니다. 혹시 이런데요? 자, 일단 시동을 걸어서 키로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구수, 아, 이 옥, 이 옥 시트에 앉으니까는 어떤 그 기운이, 기운이 느껴지는 옥 시트입니다. 이야, 여기 뭐 옥이 좀 막 달고 그랬네요, 이게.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시동 아주 부-, 부드럽게 걸리고요. 자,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입니다. 십칠만 킬로고, 어, 뭐 괜찮네요. 전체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실내도 아우, 굉장히 깨끗해요. 실내가 왜 이렇게 깨끗하지? 음, 깨끗해요. 예, 보이시죠? 어, 전체적으로 차가 뭐, 어, 이런 데는 또, 음, 괜찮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여기 차주분이 이제 자주 애용하시던 이제 헝겊, 이제 앞에 습기가 끼면은, 음, 앞을 닦기 위해서 아마 쓰-, 쓴 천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이렇게 뭐 갈갈갈갈 소리 들리죠? 이거는 이제 벨트가 다 됐다는 뜻이에요. 괜찮습니다. 저희는 상관없어요. 요, 자, 보시면 이 뭐야? 이쑤시개가 들어있고요. 이런 데를 또 보면 뿅! 없네요. 여기도 없네요. 가나요? 없네요. 자, 시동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이고요. 음, 수동 차량입니다. 자, 기름 없어서 시동 바로 꺼버리고. 음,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음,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습니다. 자, 상태가 좋았던 이천일 년 베르나 수동 은색 차량이었습니다. 엔진은 림본이라고 뒤에 적혀 있었네요.